루루의 장난감 나라.
마법소녀 스파클 걸즈 슈퍼 스파클 액괴 전쟁. 야하하하하, 완전 사악한 악당 사천왕 등장! 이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어주겠어. 야, 도망쳐! 엄마야! 분홍아, 연두야, 큰일이야. 마을에 악당 사천왕이 등장했어. 뭐라고? 그렇지만 우린 지금 무기가 없어. 어떻게 하지? 잠깐, 여기 재료들이 있으니 어서 필살기를 만들어서 사천왕을 물리치자. 그래.
그래.
아이폼은 준비 완료야. 노랑아, 뜨거운 물은 준비됐어? 응. 자, 여기. 그럼 내가 섞을게. 으쌰, 으쌰. 고마워, 연두야. 내가 물풀을 가지고 왔어. 연두야, 팔 아프지? 이번엔 내가 섞을게. 영차, 영차. 다 소다도 넣고. 이젠 내가 섞을게, 얘들아. 이샤, 이샤. 이제 여기에 우리가 매일 밤마다 달님과 별님을 보며 모은 스파클 파워를 넣어주는 거야. 이걸로 우리의 필살기 액체괴물의 기본형이 완성되었어. 이제 우리의 힘을 모아 스파클 액체괴물로 바꾸는 거야. 하! 하하하하, 다들 다 무서워해라. 얼른 얼른 도망치라고. <laughs> 다 덤벼라! 멈춰! 어? 너, 너희는? 우리는 마을의 평화를 지키는 스파클 걸즈! 스파클 노랑! 스파클 연두!
그리고 나 리더 스파클 분홍! 이 이상 마을을 엉망으로 만드는 건 우리가 용서하지 않겠어! 행 스파클 걸즈! 용서하지 않으면 어쩔 거지? 너희같이 비리비리한 애들이 우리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지. 스파클 파워! 가라! 스파클 연두 액체괴물! 우와! 옐로! 스파클 파워! 스파클 노랑 액괴! 아! 이, 이럴 수가? 자, 남은 건 너뿐이야. 어서 항복하시지? 흥, 웃기지 마라! 항복하지 않겠다면 어쩔 수 없지. 스파클 파워! 스파클 핑크 액괴! 그런 액괴 따위 내가 먹어치워주겠어! 얌! 아? 어, 아, 입에 달라붙었어! 도, 도와줘! 만세! 우리가 이겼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하는 법! 앞으로도 우리 스파클걸즈의 활약 기대해줘. 데뷔 앨범도 많이 많이 사랑해줘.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